비잔티움 제국이 번영을 누리다를 발표할 성혜원입니다. 비잔티움 제국이 성립하고 전성기를 지나 멸망하게 될 과정, 그리고 비잔티움 제국의 다양한 문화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잔티움 제국의 성립 과정입니다. 비잔티움 제국이 성립되기 전 로마 제국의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죽은 후 큰아들인 아르카디오가 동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가 되고 둘째 아들인 호노리우스가 서로마 제국을 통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서로마는 지도에서 볼 수 있다시피 현재 스페인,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영국의 일부 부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로마 제국은 국력이 약하여 내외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476년 게르만인 용병대장에게 멸망하였습니다. 그리고 동로마는 현재 터키, 시리아, 이집트 부분에 위치해 있었으며 비잔티움 제국으로 발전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비잔티움 제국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황제의 권위가 매우 강했습니다. 황제는 정치적, 군사적 통치권은 물론 종교적 권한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황제의 권한이 절대적이었던 로마의 전통을 그대로 계승하였습니다. 따라서 비잔티움 제국은 중앙 집권적 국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잔티움 제국은 관료 체계를 잘 갖추고 있었습니다. 관료 체계란 서열구조, 직급, 상하 관계 등을 총체적으로 뜻하는 말입니다. 비잔티움 제국이 수직관계와 지휘관계로 이루어진 조직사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교역로에 자리하여 당시 세계 최대의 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지금의 터키 이스탄불에 위치해 있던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이민족의 위협에 맞서 크리스트교 체계의 방패막이 역할을 하였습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의 테오도시우스 성벽은 12m로 높이가 높고 2중, 3중으로 건설되어 있어 도시를 방어하였습니다. 또한 콘스탄티노폴리스는 흑해와 지중해 사이의 바닷길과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육지길이 교차하는 곳에 있었습니다. 이 덕분에 콘스탄티노폴리스는 동서 무역의 중심지로 성장하고 다양한 지역의 사람들이 모여들어 국제사회로 발전하였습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는 1453년 오스만 제국의 손에 의해서 함락될 때까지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이자 비잔티움 문화의 중심지로서 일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세 번째로 비잔티움 제국의 전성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최대 전성기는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시기입니다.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활발한 정복 활동으로 옛 로마 제국의 영토를 상당 부분 되찾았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서로마 부분의 영토였던 현재 이탈리아 위치의 영토와 아프리카 대륙의 북쪽 부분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되찾은 영토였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로마의 법률을 집대성하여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을 편찬하였습니다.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은 이후 유럽 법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성소피아 대성당을 세웠습니다. 현재 터키 이스탄불에 있는 성소피아 대성당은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창건하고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재건하여 537년에 완성한 비잔틴 양식의 대표적인 건축물입니다. 네 번째로 종교의 변천사입니다. 8세기 크리스트교 세력은 성상숭배 문제를 둘러싸고 동서로 대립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성상숭배란 신의 그림이나 조각상을 만들어 놓고 기도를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당시 서유럽의 가톨릭 교회는 게르만족에게 쉽게 크리스트교를 포교하기 위해 성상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문맹률이 매우 높았던 게르만족에게는 성상을 보여주면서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이러한 성상숭배를 금지했습니다. 왜 성상숭배를 금지하였을까요? 당시 그림은 찬미와 숭배의 대상이었습니다. 신을 재현하는 그림을 숭배하고 그리는 행위가 우상숭배적이며 이단적이므로 그것들을 파괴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동과 서의 교회들에서 성상숭배 문제를 두고 오랫동안 논쟁을 벌이다가 성상숭배를 금지하자 비잔티움 제국은 로마 가톨릭 교회와 그리스 정교로 분리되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와 그리스 정교회는 교황의 권위와 세례 방식, 사제들의 결혼 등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서쪽은 로마 가톨릭 교회, 동쪽은 그리스 정교로 분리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멸망의 과정입니다. 11세기 이후 비잔티움 제국은 대토지 소유자가 증가하고 자영 농민이 몰락하여 군사력이 악화되었습니다. 그리고 11세기 말부터 13세기 말까지 이루어진 약 200년간 지속된 십자군 전쟁으로 더욱 쇠퇴하였습니다. 십자군 전쟁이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지배권을 놓고 일어난 전쟁입니다. 이후 15세기 중엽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세계의 대륙에 걸쳐 있는 국가였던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비잔티움 제국의 문화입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그리스 정교를 바탕으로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와 헬레니즘 문화를 결합하여 그들만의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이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을 완성하여 로마법을 집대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어를 공용어로 사용하였으며 그리스의 고전을 연구하고 보존해 이후 이탈리아 르네상스가 일어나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은 비잔티움 제국의 건축 문화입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특징은 건축 분야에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건축 양식이었던 비잔티움 양식은 거대한 돔과 내부의 모자이크 벽화가 특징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성소피아 대성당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성소피아 대성당은 벽 위에 거대한 돔이 올려져 있고 내부는 모자이크 벽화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성소피아 대성당의 모자이크 벽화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잔티움 문화가 외부에 미친 영향입니다. 비잔티움 문화는 러시아를 비롯한 슬라브족의 역사와 문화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슬라브족은 유럽 동북부에 살던 유럽의 종족이었습니다. 그들은 비잔티움 문화의 영향을 받아 슬라브 문화권을 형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비잔티움 제국은 키예프 공국과 교역하기도 했습니다. 키예프 공국은 러시아의 기원이 된 나라로 비잔티움 제국과 교역하며 그리스 정교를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비잔티움 양식에서 영향을 받아 성소피아 성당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